네, 돌아가면서 현준님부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전주에서 올라왔습니다. 사진 기반으로 문화기획을 하고 있고 어, 개인 작업 활동도 하고 있는 안현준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문화정책연구 그리고 영상문화 연구하고 있는 최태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영화 작업하고 있는 K라고 합니다.
네, 저는 시각예술가이고 예술교육가로 활동 중인 김혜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혜린님부터 혹시 이번 저희가 프로그램 같이 사연을 봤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좀 이입되는 사연 있으셨어요?
전 이입되는 거는 맨 마지막 사연, 그 대학생분께서 임금을 그렇게 페이백하셨다는 그 사건이 저도 사실 완전 초년생일 때 겪었던 일이라서 굉장히 이입이 되었습니다.
어, 저도 두 번째 사연이 좀 인상 깊었는데요. 왜냐하면 문화기획이라는 어떤 실천이나 정체성 이런 것의 지위랑 불안정한 지위랑 또 연결지어서 어, 생각해 볼 수도 있는 사례이겠다 싶었습니다. 들으면서.
가장 꼽는다고 하면은 역시 돈하고 관련된 페이백. 정말 수도 없이 다양한 방법, 네, 페이백이나 뭐 이런 것들, 슈킹이라고도 하죠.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봐와서 세 번째 사연이 저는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첫 번째 사연 먼저 좀 얘기를 해보면은 그 그런 상황에 놓이셨을 때 담당자와의 소통에서 어떻게 하실 것 같으신지.
저는 그 마지막 보고서 작업을 다 해서 저의 무고함을 <laughs> 어떻게든 증명할 것 같아요. 너무 억울해서. 그리고 가장 필요한 건 어쨌든 그 담당자분께 사과를 받는 거. 내 실수였다고 인정하시고 저한테 사과를 해주셨으면 저는 그렇게 바랄 것 같습니다.
그 과정이 되게 좀 지리멸렬하고 힘들고 이럴지라도 이제
어, 네. 이게 어쨌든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만든 사고기 때문에 또 일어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그러면 선례를 만들어 놔야 사실 나중에 다시 일어났을 때, 아, 아, 이런, 이렇게 해결이 됐었구나. 그럼 뭐 그 과정을 좀 더 간소화시킨다든지, 뭐 개인적인 원한은 아니고 절대 막 <laughs> 나의 그걸 보여주겠다, 막 이게 이런 감정은 아니고, 그래도 이렇게 된, 일어난 사건이니까 한 번쯤 짚고 수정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실제로 뭔가 지원사업 처리 안에서 행정의 실수로 오해가 발생했을 때 왜 이걸 예술인이 바로잡는 어떤 그거를 일을 해야 하지? 라는 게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는 어쨌든 이제 이 문제가 발생한 건 행정의 어떤 불신 때문이었잖아요. 기본적으로 아, 이 공적인 자금이 되게 좋지 않은 방, 공적인 방식이 아닌 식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커라는 그 감시하는 어떤 대상으로 엄청 보고 있다는 느낌도 받았고, 세 번째는 그냥 본질적으로 예산을 사용할 수 있는 항목과 그렇지 않은 항목이라는 경계가 어떻게 나눠져 있고 그 경계가 또 나눠져 있는 게 또 뭘 의미하는 거지? 이런 생각도 막 들긴 했어요. 그래서
영화라는 장르에서는 지원금은 뭐 제가 시나리오를 작업을 하고 뭐 기획안을 만들고 해서 받는데, 받고 나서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이제 그 프로듀서라는 역할이 있거든요. 뭐 제작팀, 뭐 프로듀서. 이제 그쪽에서 이제 그 이른바 뭐 라인 피디라는 또 회계를 딱 정확하게 맡는 롤이 있고, 정산하고도 연결돼 있고 조금 다른 맥락이긴 한데, 저는 그런 생각은 들긴 해요. 뭐 다른 장르 분들한테도 궁금한 게, 특히 영화란 장르에서는 사실은 특히 장편의 경우에 오천만 원 정도를 받으면 받으면 되게 골치거든요. 그때부터 오천만 원 절대 영화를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보다 최소한 최소한 두 배 정도의 예산이 지금 필요한데 가 돼버리기 때문에 받고 나서가 더 문제고, 근데 그렇다고 받기라도 해야 시드머니가 돼서 어떻게든 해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장르는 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갑자기 뭐 지원사업 얘기를 이렇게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갑자기 정산 얘기해서
자연스럽게 뭐 그냥 얘기 가면은 제가 payback 쪽에 감명이 받아 그쪽으로 끌어가 볼게요 한번. <laughs> 저는 어떤 경험이 있어요? 반대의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족해서 받아도 문제라고 했는데 저는 넘쳐서 받았는데 문제. 아, 아까 말씀해주신 내용 중에 항목이나 뭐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잖아요. 내가 기획한 기획 내용에는 이런 내용들의 돈을 쓰는 게 전혀 필요 없는데, 그러면 필요한 부분에 돈을 맥시멈으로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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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돈이 남아버리는 거예요. 반납을 하면 또 그 반납 과정에서의 또 문제들이 있고, 주변에서도 왜 바보같이 그 돈을 받았는데 그걸 잘 써먹지 못하고 그 반납을 하냐, 또는 그 이후에 이제 심사 과정에서 어떠하게 작용할지 모르고 지역사회에 대해서 그런다고 해서 필요 없는 거를 어거지로 만들어서 이 돈을 쓰자니 제 피로도와 노동과 막 이런 행정 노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이제 기성세대라고 할 수 있는 뭐 선배라고도 할 수 있는 분들을 어떻게 하냐 했더니 거기에서 이제 payback을 써먹는 거죠. 그냥 필요 없는 항목에 아까 그 사연에도 알바비 명목으로 오만 원 떼주고 사십오만 원 받아가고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기획서 상에서도 뭔가 했고 돈도 역시 착실히 잘 썼고 맞춰서 잘 썼고 해서 완벽한 게 수행을 한 단체가 되고 돈은 돈대로 나오고.
그 들으면서는 이제 영화에서 payback이 아까 말씀한 것처럼 제작비들이 항상 모자라기 때문에 공공연하게 사실은 payback을 하는데 그게 되게 불법적이거나 혹은 감독이나 뭐 제작사나 피디가 자기 뭐 아까 슈킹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자기 지갑에 넣기 위한 게 아니라 한정된 제작비에서 이제 영화진흥위원회라는 곳에서 그 지침이 있거든요. 이 예산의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인건비로, 예전에는 이제 그런 것도 없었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했으니까 정말 뭐 예산 페이를 안 주면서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예산을 쓴다라고 인건비를 책정하고 나면 사실은 제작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 물리적인 제작을. 그래서 그냥 스태프분들하고 배우분들한테 미리 들어갈 때부터 아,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뭐 한 삼백만 원이 책정돼 있지만 아, 백오십만 원 드리고 백오십만 원 이제 payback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그래서 그 백오십을 뭐 슈킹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걸로 이제 제작비들을 실제 제작비들을 만들어야 되는, 그렇게 제작비들을 어쨌든 어떻게든 짬짬이 짬짬이 모아가지고 실제 제작비를 만들 수밖에 없는 어떤 현실, 제작비가 너무 되게 적기 때문에 실제 만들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가장 큰 맹점은 일자리 창출을 하려는 <laughs> 의도가 있거든요. 거기에 사대보험료가 어쨌든 다 지불이 되고, 그럼 이 사람은 몇 달 동안 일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청년 일자리를 제공했다는 그런 정책이랄지 이 예산에 뭔가 그런 당위성을 부여할 수가 있거든요. 재료로 단순히 이렇게 소모로 쓴 게 아니라 인건비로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일자리도 창출했고 돈도 벌게 해줬고 이 사람들한테 기회도 줬고, 그래서 약간 누이 좋고 매부 좋기 위해서 만들었지만 페이백이 <laughs> 그 안에서는 계속해서 공공연하게 벌어지고 있고.
들으면서 세 번째 사연으로 자연스럽게 좀 넘어가서 얘기가 된 것 같은데, 세 번째 사연 들으면서 좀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뭔가 이행기 예술인이 뭔가 그 관습적인 실천을 보고 아, 이거 이래도 되는 건지 싶었을 때 느꼈던 어떤 거부감? 이것도 너무 공감이 되면서 한편에서는 예술과 관련된 어떤 안전망 자체가 안전하게 마련되어 있지 않은 어떤 상황에서 발생하는 실천이라고 봤을 때 이거를 그저 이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특히 지원사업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경우가 특히 저 인터뷰하면서 많았냐면, 그 지원사업 같은 경우에는 돈 주는 시즌이 있고 그리고 돈 정산하는 시즌이 있고 지원사업을 준비하는 또 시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원사업 이 굴러가는 어떤 모집, 실행, 결과 보고의 사이클에 맞춰서 어, 예술인들의 삶과 시간도 다시 재조직되는 경험들이 있고, 때문에 보릿고개라고 소위 얘기하는 그 시즌 안에 이제 생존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까 얘기한 슈킹 아니면 뭐 좀 예산을 돌리는 관행이 있는 것도 굉장히 많았고, 또 하나는 아까 얘기를 쭉 나눴지만 이제 인건비 항목 책정하는 과정에서 내 몫을 책정할 수 없을 때 이제 다른 영역으로 설정해두고 그 예산을 돌리는, 그리고 뭐 일자리 창출도 있지만 이게 또 한편에서는 어떤 한 예술인이 내 주변에 이제 예술인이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와 어떤 예술인 주변의 동료 예술가들과 어떤 두레처럼 이거 공적 예산처럼 쓰는 거죠, 우리 공동체에. 그래서 사실 이 여기에 일을 하지 않더라도 그럼 인건비를 해서 주고 이런 식으로. 근데 다음에 이 선생님께서 지원 사업 받았을 때는 저를 이제 이렇게 챙겨주고, 이게 좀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막 고용보험도 뭐. 아, 이거 관련돼서 또 하나 얘기해보고 싶은 게 세 번째 사연은 이 돌려 쓰는 것도 있지만 이행기 예술인이 겪는 경험이기도 했잖아요. 어떤 취약함이 키워드이기도 했던 것 같은데 주변에서 보거나 이런 사례들도 있을까요?
전주 같은 경우에는 전주시 안에 예술인 복지팀이 아예 신설이 되어 있을 정도로 전국에서 꽤 선진적으로 그런 것들을 챙기려고 하는데 왜 그 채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용하지 못하냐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이 나온 거예요. 내가 거기에다가 얘기했을 때 무슨 불이익을 받을지 몰라서 두려워서 말을 못하겠어요. 굉장히 좁은 사회거든요. 서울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한 다리 건너면 다 안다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 정도로 그런 상황에서 내가 뭔가 좀 공격적으로 행정에 대해서 또는 공격적으로 다른 단체에 대해서 뭔가 비위 활동에 대해서 신고를 하고 했을 때 이게 그 사람들을 내가 이길 수 있을까? 그냥 자기 식구들 챙기기로 돌아가고 그렇게 아까 말씀하신 두레라는 굉장히 폐쇄적인 단체들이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에 이행기 작가들이 들어오지 못하는 약간 그런 걸로 지금 저는 지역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현주님 말씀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얼마 전에 그 어떤 선배한테 들었던 예, 그런 얘기가 떠올라요. 저한테 이제 야, 너 지원사업 좀 그만 내. 음, 뭐 이거 뭐 이제 막 하려는 어떤 후배들의 어떤 뭐 기회를 뺏지 마라. 뭐 저, 제가 지원사업 낸다고 무조건 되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갑자기 현주님 말 딱 생각나면서, 아, 나도 뭐 내가 굳이 이행기 예술하고 무슨 차이가 있지라는 어떤 생각이 또 언뜻 들기도 하고, 뭐 아까 뭐 자리를 내어주고 선배가 그런 말씀 들으니까 이제 저는 오히려 그런 것들하고 또 동시에 싸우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데
<laughs> 듣다 보니까 저도 약간 안드로메다로 갔다가 지금 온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저의 이행기 시절로 잠깐 갔다 왔다는 뜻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저도 내가 그 막 진입을 했을 때 어땠더라? 를 생각을 하면서 갑자기 이제 저희의 두 번째 사연과 <laughs> 연관이 되는 그런 일들이 막 떠오른 것은 그 두 번째 사연이 그런 내용이었잖아요. 같이 이런 뭐 성과 공유회라든지 이런 데서 좋은 마음으로 물론 나의 소박한 그런 기획들을 발표를 하고 어, 우리 이런 걸 해보자 했는데 말없이 그걸 이렇게 그대로 <laughs> 복사해 가는 그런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 되게 뜨끔했어요. 저도 어쨌든 이행기 시절부터 막 그런 사람, 그러니까 선배들을 막 보면서 아, 선배들은 이렇게 하는구나도 막 열심히 베껴보고 했는데 혹시 나도 어디, 어느 순간 누군가의 기획을 그런 식으로 베낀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어, 두 번째 사연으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넘어오면 어떨까 합니다.
두 번째 사연 관련해서는 아까 이행기 나오고 이거에 믹스를 하면은 결국 먼저 해봤던 사람들, 아까 노하우 같은 것도 얘기했는데 그걸 가진 사람이 그거를 아이디어만 쏙 가져가서 수행하는 거는 윤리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정말 좋은 아이디어라고 하면 그걸 한번 같이 구현을 해보자라고 손을 내밀어주면 정말 아름다운 그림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저는 뭐 힙합 쪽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하지만 그쪽은 그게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명한 정말 자리 잡은 가수가 신인 가수, 이제 막 이제 루키로 떠오르는 애들 중에 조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은 피처링을 해주고, 이게 약간 그거 같거든요. 자기의 유명세나 이런 것들과 자본이나 이러한 인맥이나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이 루키가 조금 더 빠르게 올라올 수 있게, 그게 결국에는 그 힙합 씬이 견고하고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큰 자본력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화예술계에서 이런 사연이 나왔다는 건 아직 그러한 부분에까지 도달하지 못한 거 아닌가? 윤리적인 부분에 대한 결여 때문인가? 아닌가? 지금 머릿속에서는 굉장히 어, 어디가 문제인 거지? 라는 생각이 계속 맴도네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예술교육도 하고 있으니까 예술교육도 사실 거의 그만큼의 기획력이 되게 요구가 되거든요. 근데 예술교육이 사실 막 이렇게 부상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고, 예전 예술교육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다른 분들의 교육을 조금 이렇게 따서 한다든지 작가들의 그런 작품의 개념을 가져와 가지고 교육으로 만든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지금 막 싸우시는 분들도 <laughs> 얘기가 들리기도 하고, 다 같이 공동기획을 했는데 교육 하나를 이 교육을 이제 한 분이 다른 데서 사용을 했다. 그러면 다른 분들은 어떤 분은 항의를 하시고 어떤 분은 괜찮다고 하시고, 그래서 뭔가 윤리 문제가 아니라 이게 어떤 상식이 저마다 조금 다른 느낌? 그래서 되게 애매하다 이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제 경험으로 보면 잘 됐으면 표절인 것 같아요. 그게 잘 돼버리면.
알려줘요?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영화제에서 어떤 감독님하고 지금은 좀 이제 어떤 이른바 상업 영화를 계속 하고 계신 어떤 감독님인데 그때 구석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 마침 앉아 있길래 뭐 말씀도 걸어주셔서 반가운 마음에 둘이 정말 열심히 술을 먹었어요. 그러면서 얘기 나오다가 아, 뭐 감독님 혹시 다음 영화 뭐 막, 막 이런 얘기 나와서 막, 막 잘 들어주고 신나가지고 술 먹어서 막 쫙 얘기했어요. 막 풀 스토리를. 몇 년 지나서 갑자기 저한테 연락도 안 돼, 한 번도 나눠본 적이 없는 감독님이 갑자기 아, 저 뭐 시사회 영화 개봉하고 시사회를 하는데 초대한다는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완전 그 스토리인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그걸 그냥 개봉만 했으면 저는 그냥 아, 그냥 뭐 아, 참 나쁜 사람이다. 뭐 그렇게 해서 얼마나 잘 되겠어? 뭐 이랬는데 그 영화가 굉장히 여러 가지 호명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감독님이 그 두 번째 작품을 할 수 있는 어떤 발판을 만든 작품이기도 하고 그 작품이 어쨌든 여러 영화제에서 되게 어떤 호명을 받는 작품이 딱 된 순간 제가 그때 이제부터 어떤 분노가 이제 막 제 걸 누가 표절했을 때 그게 잘 돼버리면 <laughs> 저한테 표절이고, 잘 안 되면 뭐 그냥 가져와서 아무 저도 뭐 뭔지 모르겠고 뭐 <laughs> 뭐 별 의미 없네 뭐 이런. <laughs> 근데 이제 잘 돼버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뭔가 아,
해결 방안?
음.
내가 생각하는 음, 우리가 좀 공유했으면 하는 가치들 이런 거 혹시 하나씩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본인, 본인의 생각이라고 하면은 저는 지금 이것도 하나의 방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라운드 테이블 이렇게 진행하고 하는 거. 왜냐하면 payback이라는 단어를 이런 공공연한 자리에서 얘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꺼려지는 일이었는데, 저는 지금 이 콘텐츠도 그거의 하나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걸 바꿔나가는 사회적으로.
어, 저도 그렇게 막 공적인 자리에서 이제 페이백이나 이런 누구나 알고 있는 사건들에 대해서 얘기를 못하는 건 진짜 조금 그런 두려움이 있잖아요. 지원 사원금이 줄어들면 어떡하지? 몰라서 이제, 이제 이런 것들을 실천 못 하시거나 나만 겪는다고 생각해서 숨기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런 라운드 테이블 같은 자리에서 이런 얘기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오가고 또 아, 사람들이 아, 그, 맞아 그런 게 있었지 하는 거라는 인식이라도 된다면 어느 정도의 그런 출발선에는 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결책 같은 거는 뭐 진짜 전혀 모르겠고요. 일도 모르겠고 그냥 나만 씁쓸한 건 아니구나. 저는 확인할 때 그냥 기분이 좋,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건 아니어도 다행이다라는, 아, 나만 진흙에서 허우적대는 건 아니고 각자의 자리에서 고군분투하고들 계시는구나 자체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응원이 된다고 생각해요. 저한테는 그게 응원이 되기도 하니까.
오늘 들으면서 한 생각은 요 지원사업 그리고 이행기 예술인, 세 번째는, 그 두 번째는 이제 문화기획, 이 세 키워드가 엄청 이제 문화예술계에서 아주 뜨거운 감자인 거라고 저 생각이 들어서, 아, 이렇게 세 꼭지를 그래서 마련하셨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기본적으로 이 세 꼭지가 이제 문제가 터지는 지점은 예술의 공적 기능에 대한 상상은 되게 납작하거나 아주 특정한 방식으로만 물화되어서 뭐 사람들을 모이게 해, 뭘 하게 해, 뭐 혹은 어떤 취미나 여가로서 기능이 있어, 이런 식으로만 이제 작게만 한정되는, 그리고 넓혀진다고 했을 때는 그건 되게 아주 물화된 방식의 공동체로만 상상되는 이런 거가 문제라 생각하고, 그래서 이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전략이 몇 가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슈킹 이렇게 하는 거니까 공공의존도 너무 높은 거 문제니까 바깥에서 해야 돼, 자생적인 거 만들어야 돼. 근데 역설적으로 이게 저는 또 더 약한 전략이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서, 공공의존도가 높은 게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좀 이 기능에 대한 사적, 사회적 상상이 작고 공공의존은 높은데 행정이 생각하는 공적 기능은 아주 제한적인 이런 게 이제 문제여서 감시를 서로 한다든가 예산 항목을 되게 좁게 써서 사람들이 이거를 막 틈새를 찾을 수밖에 없게 만든다던가, 문화기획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대 이후에 막 등장한 범주인데 이거를 뭐 인정해 줄 수 있는 체계를 만들지 않아서 이 행위가 뭔지 어떤 사람들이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게 표절인지 아닌지도 더 시비가 붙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인정해 줄 수 있는 체계들을 막 만들어가는 거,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 분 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그러면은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아,
네.
또 뵐 수 있도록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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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